저 북방 얼음산과 또 대양산호서 저 남방 모든 나라 수많은 백성들 근죄하고만 민족 다 구원 얻으려 참빛을 받은 우리 또 노라 부른다. 주은혜 받은 우리 큰 책임 있고서 주 예수 참된 구원 전하지 않으랴. 온 세상 모든 백성 참 구원 얻도록 온 몸과 재산 들여 이 복음 전하자. 만왕의 왕 된 예수 이 세상 오셔서 만백성 구속하니 참 구주시로다. 저 부는 바람 따라 이 소식 퍼지고 저 바다 물결 따라 이 복음 전하자. 아멘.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한 역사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가는 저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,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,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 위에, 우리 백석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는 모든 후원자들 위에, 또 저 북한의 불쌍한 우리 형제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 네, 예배를 마칩니다.